자, 26번입니다. 기역의 방식에 따라 형성된 단어. 이게 뭐냐면, 오고 가다라는 구는 단어 오다의 어간 오에 연결어미 고와 결합하여 가다와 이어진 것이다. 이러한 방식은 단어 형성을 찾아볼 수 있다. 뛰어가다. 이런 걸 찾아보라고. 그래서 어간이 연결어미로 연결되어 형성된 단어를 찾으라는 얘기죠. 자, 1번 꿈꾸다부터 형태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꿈꾸다는 연결어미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얘도 형태소 분석 다시 하게 되네요. 얘는 연결어미 없이 꿈에 꾸다가 왔죠. 예, 체온에 꾸다가 왔기 때문에 연결어미가 필요 없었습니다. 물론 형태소 분석하면 이 꿈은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돌아서다. 돌다와 서다를 누가 이어주고 있습니까? 예, 아가 이어주고 있습니다. 답은 2번밖에 없네요. 뒤섞다는 접사의 어근온 거죠. 그 다음에 빛나다는 빛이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르내리다는 오르에 내리가 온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어근, 얘 연결어미가 안 쓰였죠. 만약에 연결어미를 쓰고 싶었다면 오르고 내리다가 돼야 되고요. 근데 얘는 연결어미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체언에 용언이 왔기 때문에 연결어미 쓸 수 없죠. 답은 그래서 2번입니다. 자, 27번 보기에 기역의 사례를 추가하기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기역은 일차적으로 직접 구성 성분 분석했을 때 맨 끝 구성 성분의 품사에 따라 결정되는 경우, 그러니까 새로운 품사가 맨 끝 성분의 품사에 따라서 결정되는 경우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네, 큰 집 하면 명사로 끝났기 때문에 명사가 되는 거고요. 본받다는 동사로 끝났기 때문에 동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2번부터 볼게요. 남은 체언이에요. 여기 다르다가 왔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남다랐다, 남다른다 안 되니까 얘는 형용사가 됐네요. 다르다라는 형용사 끝에 왔기 때문에 명사와 형용사 결합했는데 최종 품사가 형용사가 됐다는 얘기예요. 건널목은 건너다에 목이 온 거죠. 건너다 동사예요. 근데 목은 명사죠. 그다음에 최종 뭐가 됐습니까? 명사가 됐습니다. 동사랑 명사 결합했는데 최종은 명사가 된 거죠. 길을 가는데 낯선, 낯설다죠. 낯설다인데 설다처럼 예, 지금 낯은 체언이죠. 체언에 명사에 형용사 왔더니 예, 명사에 형용사 오니까 형용사가 됐습니다. 하루빨리, 하루는 명사죠. 예, 명사에 빨리 부사가 왔더니 명사에 부사 결합했더니 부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새를 볼게요. 이거는 어느에 새가 결합했잖아요. 그럼 어느는 관형사죠. 관형사에 명사 결합했거든요. 그럼 뭐가 돼야 돼요? 명사가 돼야 돼요. 근데 뭐예요? 어느새 3학년이 아니라 어느새 3학년이구나 라고 해서 서술어 꾸며주고 있습니다. 관형사 명사 결합했는데 얘는 뭐가 됐어요? 예, 부사가 됐네요. 답은 그래서 1번입니다. 28번입니다. 단어의 형성이 예, 어근과 어근이 결합한 단어, 그 다음에 접두사 어근이 결합한 단어, 어근과 접미사가 결합한 단어로 구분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네요. 이거 뭐예요? <laughs> 지금 세 개, 이 맞대결 눈끈을 맵시군의 어근과 접사 찾으란 얘기네요. 그냥 그 문제죠. 굉장히 단순한 문제네요. 맞대결은 어떻게 되죠? 예, 서로 마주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얘는 접사입니다. 눈끈을 어근 어근이네요. 맵시에 꾼이 결합한 거죠. 이거 엄청 간단한데요? 그럼 이렇게 된 거가 그러면 예, 얘가 기역에 들어갈 테고 그 다음에 접두사 어근이니까 맞대결 여기 들어가겠네요. 맵시꾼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누구죠? 예, 1번이네요.